안녕하세요 여러분, 금 좋아하는 언니 금지 언니예요. 이렇게 굉장히 심플하고 클래식한 손목시계, 이런 아날로그 시계는 시간이 흐르고 막 스마트워치가 등장하고 해도 그 매력이 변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사회 초년생분들이나 대학생분들이 하기 좋을 만한 시계를 추천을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특히나 다가오는 발렌타인데이가 있잖아요. 그때 사랑하는 가족이나 친구, 연인에게 선물로 해줘도 좋을 것 같고 커플 시계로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소개해드릴 노드그린은요, 북유럽 감성을 뚝뚝뚝 담은 덴마크의 시계 브랜드예요. 현재 백이십여 개국에 온라인으로 시계가 판매 중에 있다고 하고요. 노드그린의 시계는 유명한 세계적인 디자이너 야콥 바그너 아시나요? 야콥 바그너는 전 헤이와 뱅앤올룹슨의 어, 헤드 디자이너였어요. 야콥 바그너가 전체적인 디자인을 맡았고요. 특히나 이런 굉장히 미니멀한 디테일 그리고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디자인에 굉장히 중점적으로 초점을 맞췄다고 해요. 그리고 작년에는 이 남성분들에게 특히나 인기가 많은 파이오니어 컬렉션이 이천이십 레드닷 디자인 어워드에서 본상을 수상을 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 먼저 올 봄에 착용하기 좋을 만한 시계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네, 바로 요 시계는요, 인피니티 컬렉션의 dove gray 비건 레더 제품이에요. 케이스 사이즈는 삼십이 밀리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고요. 요 시계의 특징 첫 번째는 먼저 굉장히 미니멀한 다이얼의 디자인이에요. 시침, 분침이 나와 있고 굉장히 디자인이 깔끔하고 군더더기가 없어요. 그리고 다이얼 안쪽으로 이렇게 온폭하게 들어간 느낌이 있거든요. 군더더기 없지만 조금 고급스러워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고요. 그리고 요 스트랩 컬러는 dove gray 컬러예요. 굉장히 은은한 색상이라서 어, 어떤 옷에 받쳐 입기도 너무 좋을 것 같고 또 이번 봄에 조금 더 가볍고 경쾌한 느낌으로 착용을 해주기도 좋을 것 같아요. 특히나 가장 중요한 점은 바로 이 시계가 비건 레더라는 점이에요. 비건 레더가 뭐지? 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이 비건 레더는 어, 진짜 가죽, 동물의 가죽이 아니라 이 동물의 가죽의 느낌이 나게끔 만들어 놓은 합성 소재예요. 그래서 이 비건 레더 스트랩은 사실은 모르고 봤으면 이게 비건 레더인지 모를 만큼 바깥 요 면이 육안으로서는 거의 차이가 느껴지지가 않는 것 같아요. 실제 진짜 가죽이랑 이렇게 비교를 해봤을 때 이 겉면의 차이는 거의 느껴지지 않고 요 안쪽 면의 차이가 조금 있었어요. 이 안쪽 면에서 어, 진짜 가죽은 뭔가 조금 하드하고 단단한 느낌이 있다고 한다면 비건 레더는 조금 더 부들부들하고 굉장히 스웨이드 소재의 느낌이 났어요.
요즘에는 이제 뭐 환경이나 동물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점점 더 많아지고 있기 때문에 이 노드그린의 비건 레더 제품을 찾는 분들도 점점 많아지고 있다고 해요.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시계는요, 바로 짠! 요 필로소퍼 실버 메쉬 밴드 시계입니다. 요 시계는요, 굉장히 깔끔하고 시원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들죠. 요 다이얼을 보시면은 시침, 분침, 초침이 군더더기 없이 딱 떨어지는 그런 디자인이 볼 수가 있고, 이런 시계를 표현하고 있는 다이얼도 굉장히 심플해요. 그리고 요 케이스 사이즈가 삼십육 밀리미터라서 사실 여성 시계 치고는 케이스가 좀 큰 편에 속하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착용을 해봤을 때 제 손목이 뭐 굵은 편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막 엄청 커 보인다거나 그런 느낌은 거의 받지를 않았어요. 그리고 요런 메쉬 밴드 소재가 굉장히 손목에 착 감겨서 부드럽게 느껴졌었고요. 작년에 되게 많이 착용을 했어요. 삼십이 밀리미터와 케이스 사이즈를 비교를 해보면 짠! 요 정도 느낌의 크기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너무 막 엄청 큰 차이는 나지 않는 것 같아요. 요렇게 시계를 껴봤어요. 이 디자인 자체가 굉장히 미니멀한 디자인이기 때문에 유행을 타지 않고 굉장히 오래오래 잘 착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은 시계고요. 또 굉장히 실용적이고 이 밴드를 지금은 제가 메쉬 밴드를 했는데, 어, 가죽이나 아니면 나일론 스트랩으로 교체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제가 원하는 취향에 맞게 그때그때 바꿔서 착용을 할 수가 있고, 후드나 캐주얼한 요런 스웨트셔츠나 요런 데도 굉장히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두루두루 굉장히 자주 착용을 할 수 있었던 그런 시계예요. 다음은요, 요 유니카 컬렉션 시계를 보여드릴게요. 요 유니카 컬렉션은 노드그린의 여성 시계 중에 제일 최근에 새로 출시된 라인업이에요. 요 케이스 사이즈를 보시면 요거는 이십팔 밀리미터 정도거든요. 노드그린 여성 시계 중에 가장 케이스가 작게 디자인이 된 시계예요. 그리고, 어, 저는 골드 컬러 케이스에다가, 어, 브라운 컬러 가죽을 한번 매치를 해봤거든요. 골드 케이스에 이런 브라운 컬러 조합은 사실 굉장히 기본적인 컬러 조합이라서 니트나 셔츠 이런 데 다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리고 비즈니스 룩이나 조금 평소에 옷을 포멀하거나 단정하게 입는 분들에게는 이런 시계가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아까 보여드렸던 이런 필로소퍼 컬렉션이 이게 삼십육 밀리미터인데 이렇게 케이스 사이즈를 비교해보면 굉장히 사이즈 차이가 많이 나죠. 그래서 너무 이렇게 케이스 사이즈가 큰 시계를 차기 조금 어, 부담스럽다거나 하시는 분들은 이런 유니카 시계를 도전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노드그린 시계를 추천해드리는 또 다른 특별한 이유가 있어요. 바로 Giving Back 프로그램 때문인데요. 이 Giving Back 프로그램은 노드그린이 지금 발렌타인 캠페인을 진행하는 중에 시계를 구입을 하시면 이십사 세 미만의 이 한국의 비혼모 가정의 주거와 자립을 돕는 데 후원이 된다고 해요. 굉장히 코로나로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많을 텐데 그런 분들에게 정말 큰 힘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멋진 시계도 구입을 하고 멋진 사회공헌 프로그램에도 참여를 하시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는요, 바로 요건데요. <laughs> 요거는 바로 노드그린의 시계 패키지예요. 이 종이는 친환경 소재 인증을 받은 그 종이로 사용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안에 있는 요 패키지 역시 재활용된 플라스틱을 또 재활용한, 진짜 자연까지 생각하는 그런 기업인데, 뿐만 아니라 매년 노드그린 자체적으로 수천 그루의 나무를 또 심고 있다고 해요. 진짜 사람과 자연을 두루두루 챙기는 멋진 기업인 것 같아요. 그리고 시계를 제가 배송받을 때 덴마크에서 어, 이렇게 덴마크에서 빨리 시계가 도착할 수 있나 할 정도로 굉장히 빠른 배송을 받았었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너무 오래 걸리지 않을까 하시는 분들에게는 마음 놓고, 어, 즐겁게 쇼핑을 하시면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어, 그리고 빠질 수 없죠. 바로 금지 언니의 특별 할인 코드 가지고 왔어요. 제가 아래 더보기란에 할인 코드와 링크 남겨둘 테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예쁜 시계 많이 많이 구경하시길 바랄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그럼 안녕.